이 시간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1장 1절에서 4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아합이 죽은 후에 모압이 이스라엘을 배반하였더라. 아하시야가 사마리아에 있는 그의 다락 난간에서 떨어져 병들매 사자를 보내며 그들에게 이르되 가서 에글론의 신 바알 세붑에게 이 병이 낫겠냐 물어보라 하니라. 여호와의 사자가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이르되 너는 일어나 올라가서 사마리아 왕의 사자를 만나 그에게 이르기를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없어서 너희가 에글론의 신 바알 세붑에게 물으러 가느냐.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엘리야가 이에 가니라. 아멘. 오늘 주실 말씀을 기대하며 잠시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말씀을 저희들이 사모하여 모였습니다. 주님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을 마음밭에 뿌리고 새겨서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온전히 주님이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부터 우리는 열왕기 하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열왕기 하는 북이스라엘의 아하시야 왕 때부터 약 기원전 853년입니다. 이때 시작을 해서 남유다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갈 때 기원전 586년경입니다. 그때까지의 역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역사를 기록하는 방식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왕을 중심으로 일어난 사건들을 시간순으로 배치를 했고요. 그 중심 내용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하나님을 외면하고 우상을 섬기면서 멸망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가운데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선지자들을 보내시며 그들을 돌이키시려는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열왕기하 1장의 말씀은 북이스라엘의 여덟 번째 왕인 아하시야의 이야기로 시작을 합니다. 아하시야는 약 2년 정도 왕위를 유지합니다. 그는 너무 허무하게 그리고 짧은 삶을 살다가 죽은 왕이었습니다. 그의 삶은 짧았지만 그의 삶을 통하여 당시 북이스라엘이 역사적으로 그리고 영적으로 어떤 상황에 있었는지 우리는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1절에 보시면 아합이 죽은 후에 모압이 이스라엘을 배반하였더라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먼저 아합이라는 왕을 주목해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아합은 북이스라엘을 약 22년간 다스리게 되는데요. 모든 왕 중에서 가장 악한 왕으로 기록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합 왕 때 사실 북이스라엘은 강대해졌습니다. 전쟁에 승리를 하고 외교에도 능숙해서 외형적으로는 부국 강병을 이루었습니다. 하지만 아합 왕 때문에 북이스라엘뿐만 아니라 남유다도 영적으로 그리고 윤리적으로 완전히 타락한 민족이 되어 갔습니다. 아합 왕이 어떤 왕이었는지 열왕기상 16장 30절에서 33절까지 우리 먼저 읽겠습니다. 시작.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그 전에 모든 사람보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더욱 행하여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 행하는 것을 오히려 가볍게 여기며 시돈 사람의 왕 엘바알의 딸 이세벨로 아내를 삼고 가서 바알을 섬겨 숭배하고 사마리아에 건축한 바알의 사당 속에 바알을 위하여 단을 쌓으며 또 아세라 목상을 만들었으니 저는 그 전에 모든 이스라엘 왕보다 심히 이스라엘. 여러분, 아합에 대하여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아합이 그 전에 모든 사람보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더욱 행하였다. 그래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 행하는 것을 오히려 가볍게 여겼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선대 왕들보다 훨씬 더 악을 많이 행했고 여로보암의 악행을 본받아 우상에 빠진 것 그 자체는 적은 죄에 불과하다. 그건 별거 아니다. 라는 말씀을 합니다. 그의 악이 너무 심각해서 하나님은 엘리야를 보내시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이러한 선포를 하게 하신 후에 이세벨의 고향 시돈 땅 사르밧으로 피하게 하시고 그곳에서 엘리야가 3년 6개월을 머물게 하십니다. 그 사이 이스라엘은 비도 이슬도 내리지 않게 됩니다. 왜 하나님은 비를 주시지 않았을까요? 다른 방법으로도 징계할 수 있었습니다. 지진이 일어나든지 전쟁을 일으키시든지 전염병 등의 하나님의 심판의 수단이 있었습니다. 여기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바알은 농경사회에서 비를 주관하는 신으로 여겨졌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합과 이세벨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늘을 주관하고 모든 날씨를 주관하는 분은 살아계신 하나님임을 분명히 알게 하고자 3년 6개월간 비를 주시지 않은 거예요. 이 경고의 메시지를 들은 아합과 이세벨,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런 불경한 말을 했다고 해서 엘리야를 죽이고자 전국을 찾아다녔습니다. 하지만 엘리야는 오히려 이세벨의 고향에 숨었습니다. 사르밧에 있었어요.
그곳에서 3년 6개월간 지낸 후에 다시 아합 왕 앞에 서게 됩니다. 하지만 아합은 여전히 3년 6개월 동안 고통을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깨닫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엘리야를 만나자마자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엘리야가 지금 이스라엘을 괴롭힌 것이 아니죠. 누가 괴롭힙니까? 하나님입니까? 물론 비를 주시지 않는 분은 하나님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렇게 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아합 때문이죠. 그래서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장본인은 바로 아합입니다. 아합은 자기의 죄를 깨닫지 못했습니다. 비를 주관하는 신이 바알이라고 여전히 잘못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엘리야가 바알을 지금 화나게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아니라 바알을 화나게 했기 때문에 바알이 비를 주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계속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더 큰 문제는 아합만 타락한 것이 아니라 백성들도 그 당시에 하나님을 떠나 있었어요. 열왕기상 18장 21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엘리야가 백성들에게 가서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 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라. 엘리야가 이렇게 선택권을 주었을 때 백성들은 한마디도 하지 못합니다. 이 상황을 본 엘리야는 이대로 두면 모든 백성이 하나님을 떠나 바알로 갈 것으로 확신하고 이방 선지자들과 영적 전쟁을 선포합니다. 하나님과 바알 사이에서 머뭇거리는 백성들에게 진짜 하나님이 누구인지 어떤 분인지 보여주기 위한 영적 전쟁이었죠. 그래서 갈멜산에서 이방 선지자 850명과 영적 전쟁을 함으로써 백성들 앞에서 여호와 하나님이 참 하나님임을 증명했습니다. 오직 살아계신 여호와 하나님만이 참 신임을 선포한 것이죠. 이후에 엘리야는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을 처형했고, 그리고 그가 간절하게 기도했을 때 3년 6개월 만에 비를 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합니다. 성경에 나온 여러 사건 중에서 이 갈멜산 사건은 꺼져가는 불씨와 같은 북이스라엘의 신앙 상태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선포하는 사건이었고, 하나님이 만물의 주관자임을 선포하는 위대한 사건입니다. 하지만 아합은 계속해서 하나님께 돌아오지 못하고 북이스라엘을 영적으로 타락한 나라로 만들어 갔습니다. 뿐만 아니라 열왕기하 21장에는요, 아합과 관련하여 우리가 주목해야 할 한 가지 사건이 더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합과 이세벨이 거주하는 왕궁 근처에 나봇이라는 이스라엘 사람의 포도원이 있었습니다.
왕이 그 포도원을 보았을 때 그 포도원이 너무나도 갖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나봇에게 내 밭을 주면 내가 채소를 심을 것이고 내가 그 대신에 더 아름다운 포도원을 줄 것이고 또 내가 좋게 여기면 그 값을 돈으로 주겠다고 제안을 합니다. 그런데 나봇이 말하기를 그 땅은 조상들의 유산이기 때문에 당신에게 그렇게 팔 수 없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 말을 듣자 아합은 근심하고 답답해합니다. 그래서 어린아이처럼 왕궁으로 돌아와 침상에 누워 얼굴을 돌리고 식사하지 않았어요. 이 장면을 목격한 이세벨이 묻습니다. 무엇을 근심하여 식사도 하지 않습니까? 왕이 이세벨에게 그동안 있었던 일을 이야기를 해요. 이 말을 들은 이세벨은 그렇게 해서 나라를 어떻게 다스리겠습니까? 이렇게 말을 하고 식사하고 즐겁게 있으라고 말한 후에 나봇의 포도원을 드리겠다고 왕하고 약속을 합니다. 그리고 이세벨은 아합의 이름으로 나봇과 함께 사는 장로들과 귀족들에게 편지를 보내고 나봇을 백성들 가운데 높이 앉힌 후에 불량배 두 사람에게 거짓 증언을 하게 합니다. 나봇이 왕을 저주했다 이렇게 거짓 증언을 해요. 그 이후로 사람들을 시켜서 나봇을 돌로 쳐 죽이라고 명령합니다. 어처구니 없는 일이 벌어진 거죠. 부패한 북이스라엘의 단면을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왕은 욕심이 가득해서 남의 포도원을 그냥 갖고 싶어 했고 그 모습을 본 이세벨은 그 욕심을 채워주기 위하여 거짓으로 사람을 죽였습니다. 아합과 이세벨은 영적으로 타락했을 뿐만 아니라 도덕적으로 완전히 타락했음을 알 수 있는 사건입니다. 이렇게 타락한 이세벨과 아합의 아들 아하시야가 왕이 되었을 때 이제 북이스라엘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급격히 쇠퇴하기 시작합니다. 1절에 보시면 외교적 단절이 일어나고 있음을 볼 수 있는데요. 모압이 이스라엘을 배반했대요. 모압은 어떤 왕이었느냐? 아합 왕을 섬기던 그런 나라였습니다. 열왕기하 3장 4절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압 왕 메사는 양을 치는 자라. 새끼양 10만 마리의 털과 숫양 10만 마리의 털을 이스라엘 왕에게 바치더니. 그렇게 조공을 하던 그런 나라였는데 아합이 죽자 더 이상 이스라엘은 힘이 없다고 판단하고 바로 배반한 것이죠. 그리고 2절에 보면 왕권이 급격히 하락하는 장면을 목격할 수 있습니다. 2절 읽겠습니다. 시작. 아하시야가 사마리아에 있는 그의 다락 난간에서 떨어져 병들매.
그가 병들게 되는 과정을 한번 보세요. 너무 허무해요. 어떻게 왕이 다락난간에서 그렇게 허무하게 떨어질 수 있겠습니까? 그가 뭘 하다가 난간에서 떨어졌는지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그의 주변에는 그를 보호하는 병력도 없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가 거주하던 왕궁이 허술했다라는 것을 간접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하시야의 왕권만 무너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믿음도 완전히 사라졌음을 발견할 수 있는데 2절 하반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자를 보내며 그들에게 이르되 가서 에글론의 신 바알 세붑에게 이 병이 낫겠나 물어보라 하니라. 여러분, 아하시야는요, 그의 병이 이게 나을 수 있는 병인지에 대하여 누구에게 물어보래요? 바알 세붑에게 물어보라고 그의 신하들을 보냅니다. 여러분, 이 바알 세붑이 어떤 신인 줄 아십니까? 바알은 주인이라는 뜻이고요, 왕 이런 뜻이 있고요. 세붑은 파리입니다. 날아다니는 파리. 즉 파리의 왕이 바알세붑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그들이 왜 파리를 신으로 생각했는 줄 아십니까? 고대 사람들은 파리가 생물의 악령 그 자체이거나 사람에게 악령을 옮기는 역할을 한다고 믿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파리가 꿰었던 음식을 먹으면 병에 걸린다는 그 사실을 경험적으로 그들은 알고 있었고요. 썩은 고기나 시체 등에 떼를 지어 모여있는 파리를 보고 병과 죽음을 유발하는 존재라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가 병이 들었기 때문에 바알세붑에게 가서 좀 내 병이 나을 수 있는 병인지 물어보라고 한 거예요. 여러분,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입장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의 왕이 이런 행동을 하고 있으니 하나님의 입장에서 얼마나 허무하고 황당하셨을까요? 하나님은 엘리야를 통하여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3절, 4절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사자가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이르되 너는 일어나 올라가서 사마리아 왕의 사자를 만나 그에게 이르기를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없어서 너희가 에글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러 가느냐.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엘리야가 이에 가니라. 하나님 너무나도 화가 나셨어요. 어떻게 파리의 왕인 바알세붑에게 너의 병에 대하여 물으러 가느냐 하시며 그는 다시 일어나지 못할 거라 말씀하십니다. 결국 아하시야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병상에서 일어나 보지도 못하고 그의 왕위를 동생 여호람에게 물려주게 됩니다. 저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사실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에 대한 믿음의 유산은요, 전수하기는 어렵지만 불신앙은 자연적으로 그냥 전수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 그 믿음을 그냥 막 억지로 줄 수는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을 믿지 않는 그 모습은요, 우리가 또 다른 어떠한 역사적인 인생에 있어서 역사적인 사건을 만나지 않으면은요, 불신앙은 자연히 넘어간다는 거예요. 다음 세대에. 오늘 우리는 아합과 아하시야의 포커스를 맞춰서 말씀을 나누었지만 사실 북이스라엘의 모든 왕들은요, 하나님 앞에 악을 행했어요. 북이스라엘은요, 7일 동안 왕좌에 있었던 시므이를 포함하여 19명의 왕들이 있었는데 그들은 하나같이 악한 왕이었어요. 하나같이. 아무도 하나님을 섬기지 않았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악하다고 평가받는 왕이 바로 이 아합 왕이죠. 그렇다면 그들은 어떻게 모두가 하나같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악한 왕이 되었을까요? 그 이유는 초대 왕인 여로보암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여로보암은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이 왕이 되자 더 이상 유다 지파의 왕들을 섬길 수 없다고 하면서 독립한 북쪽 10지파가 세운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북쪽으로 10지파나 되는 사람들을 데리고 독립했을 때 의기양양했겠죠. 하지만 걱정거리가 있었어요. 백성들이 절기 때마다 정말 그 위대하고 웅장한 솔로몬 성전에 내려가서 절기를 지킨다라는 거예요. 만약에 그렇게 되면 그들이 나를 향한 마음을 돌이켜 유다 왕, 르호보암에게 갈 거다, 이런 걱정이 생긴 것입니다. 그래서 불이 나게 북쪽에 베델과 단에 산당을 세우고 남쪽에 내려갈 필요 없다, 내려가지 마라, 이렇게 선언을 합니다. 이때서부터 본격적으로 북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이방신을 섬기는 백성이 되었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곳곳에서, 열왕기상 곳곳에서 여로보암의 죄 때문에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떠났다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참 이상한 게 있어요. 북이스라엘에는 성전은 없었지만 선지자들과 유명한 선지자들, 그리고 선지 학교가 있었어요. 하나님은 위대한 선지자 엘리야, 엘리사를 중심으로 해서 그리고 수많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말씀을 선포하셨습니다. 하지만 왕과 백성들은 점점 더 계속해서 하나님을 잊고 잃어버리고 살았습니다. 왠 줄 아십니까? 가정에서 하나님을 섬기지 않았기 때문에, 예배하지 않았기 때문에, 왕궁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모습이 사라졌기 때문에 신앙이 전수되지 않은 거예요. 물론 하나님을 믿는 방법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선교사를 통해서, 또 학교를 통해서, 친구를 통해서. 하지만 가정에서 부모님을 통하여 믿음이 전수되는 방법이 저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여로보암 이후에 이스라엘 왕조는 이러한 신앙 교육이 끊긴 거예요.
신앙교육이 끊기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예배하지 않는 삶을 살기 시작했을 때 이방신들이 자연스럽게 그들의 삶의 중심을 차지하게 되었고 결국 파리왕을 섬기고 여호와 하나님보다 파리왕을 의지하는 삶을 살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엘리야, 엘리사 등 위대한 선지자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결국 아시리아에게 완전히 멸망하여 뿔뿔이 흩어지는 비극적인 결말을 맞이하게 됩니다. 여러분, 요즘 세상을 이렇게 보면요, 파리왕을 섬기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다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직접적으로 파리를 이렇게 여러분들 신처럼 섬기는 건 아니죠. 세상 사람들은요, 일차원적이고, 그죠? 자극적이고 덧없는 것을 쫓아갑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어떻습니까? 온 마음과 뜻과 힘을 우리가 다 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힘들어해요. 자기의 삶을 살고 싶은데. 그래서 하나님 못 섬기겠다. 그렇게 해서 포기하고 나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누가 참 신이고 어떤 신을 믿어야 구원을 받을 수 있을지 우리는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길 때 우리 후손들, 우리 자녀들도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섬길 거예요. 밥을 입에다가 떠 먹여주듯이 믿음을 떠 먹여줄 수는 없어요. 그러나 우리가 두려워하는 그 모습을 보일 때, 하나님을 예배하는 모습을 보일 때 우리의 믿음이 전수될 가능성이 훨씬 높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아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아합은요, 겉으로는 부국강병한 나라를 이루었지만 그는 허망한 껍데기만 남겨주는 아버지 그리고 왕이었습니다. 우리는 북이스라엘의 이러한 영적 상황을 보면서 나는 과연 어떠한 삶을 살고 있고 무엇을 후손에게 남겨줄 것인가? 파리왕을 남겨줄 것인가? 아니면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남겨줄 것인가? 우리가 선택하면서 하나님을 성실하게 섬기는 믿음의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만 섬기는 하나님의 백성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섬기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의 믿음이 전수된다는 사실을 확신을 하고 세상적인 것 바라보지 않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그러한 힘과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